안녕하십니까. 범어구제 명품관 본점입니다. 오늘도 어, 신발 업그레이드 약 한 오백 컬레 한 차 가져왔습니다. 운동화 각종 메이커. 자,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어, 보시고 구매하러 오세요. 자, 지금 차에서 어, 서울서 내려온 각종 운동화, 신발, 그 다음에 구찌백 등등, 자, 하이엘 운동화, 이거 지금 현재 오백 컬레 정도 지금 어, 정리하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구매하시면은 상당히 나, 상당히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어, 서울서 내려온 운동화, 신발, 그 다음에 캐주얼, 그다음 부츠, 안전화 등등 엄청 많이 가져왔습니다. 한차 이빠이 가져왔는데 지금 다 내려서 좀 정리 중입니다. 정리 중입니다. 정리 중. 자, 운동화를 짝을 맞춰서 현재 어, 우리 아주머니, 그 다음에 아가씨 한 분, 두 분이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 선별 중. 자, 지금 운동화가 최사, 최하가 나이키고, 어, 아디다스, 나이키, 그 다음에 외국 브랜드 등, 해외 직구 등 많이 있습니다. 안전화도 있고, 신발 요, 요쪽에 있는 거는 약 한 삼백 컬레 정도 되는데 좀 짝을 다 맞춰 놓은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고 내일은 이거를 전부 다 케이블 타이로 다 묶어서 정리를 할 겁니다. 약 오백 컬레. 이거 좀 괜찮은 거는 오천 원, 삼천 원, 만 원 이렇게 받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거 구매하시면은 살림 버팀도 되고, 이 어려운 시기에 운동화 하나에 십오만 원씩 사, 십오만 원씩 사서 신을 필요 없고, 운동화 하나에 삼천 원, 오천 원이면 됩니다. 아웃. 자, 신발 오백 컬레 정도입니다. 현재 우리 아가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안 찍고 다리하고 몸만 찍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이 가져왔는데 짝이 안 맞는 게 한 십 퍼센트 되네요. 십 퍼센트 되는데 이것도 다 짝 맞추면 다 짝 맞습니다. 현재 보면은 뭐 축구화, 운동화, 그 다음에 등등 억수로 많이 있습니다.
신발이 보통 일반 신발이 뒤급 안 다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엄청 많이 있습니다. 범어구제 명품관, 오늘은 신발 업그레이드 하는 날입니다. 신발, 물론 신발도 있지만은 운동화, 그 다음에 캐주얼, 안전화, 그 다음에 부츠 다 싱싱한 겁니다. 이게 어, 압착을 해서 가져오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압착이 되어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살살 어, 운동화 빨아 가지고 신으시면은 이 어려운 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를 보니까 이백삼십오부터 이백육십오까지 있습니다. 이백칠십 넘은 분들은 어, 좀 곤란합니다. 이백삼십오, 이백육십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요런 거는 뭐 가방도 괜찮네. 요런 가방 뭐 요거 아, 쏘기 좋네요. 요런 거 만원, 만원 주고 사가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오백 컬레를 지금 작업 중입니다. 범어구제 명품관입니다. 자, 자, 우리 아가씨 아주 잘 고르고 있습니다. 얼굴은 안 나옵니다. 얼굴은 안 나오니까 아이씨 하고 있습니다. 자기 안 찍는다고. 찍지 말라고 해서 안 찍어요. 여기 보면은 가방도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늦었고 요거 이런 거 삼천 원, 삼천 원. 바지, 어이구 이건 뭐야? 나이키 반바지 삼천 원. 그냥, 그냥 막 드립니다. 막 드립니다. 이쪽에는 어, 별로 안 좋은 거 폐기하고 있고, 이쪽에는 보니까 저 나오는 게 뭐 안전화도 있고. 사올래? 예, 예, 맞아요. 예, 예.
지금 이거
어, 요거, 요거 맞아요. 오케이. 네, 안전화. 그거 등산화 이백삼십오 등산화 오천 원. 그거 살려면은 십오만 원 줘야 됩니다. 십오만 원짜리 삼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십오만 원짜리 삼천 원. 자, 우리 아줌마, 이 아주머니는 좀 손이 빨라가 열심히 합니다. 손이 엄청 빨라요. 보통 빠른 게 아닙니다. 사울에 저렇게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농땡이도 치고. 자, 키드키드 굽고. Oh my god. 자, 신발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거 약 한 삼백 컬레. 삼백 컬레인데 여기서 자기가 이 식구들은 다 샀어. 요 신발이면은 기장읍 요쪽으로 대, 기장읍 차성소로 쪽에 있는 분은 다 신어도 남을 것 같습니다. 차성소로 이십이. 어, 신발 참 좋은 겁니다. 자, 이거 그 뭐 한번 신었다고 해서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좋은 것만 골랐습니다. 짝이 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신발을 안 갖다 놓는다고 난리를 쳐서 오늘은 특별하게 신발을 많이 갖다 놨습니다. 오백 컬레. 오백 컬레에서 자기가 안 맞는 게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 자, 지금부터 어제 화요일날 업데이트 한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화요일날, 매주 화요일날 업데이트 한다 했죠? 업데이트. 자, 요 가방. 요 가방이 뭐냐? 가방 이름이 뭐냐? 안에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가방이 참 좋네요. 이런 거 뭐. 이 가방이 아주 좋습니다. 요거 삼만 원입니다. 자, 삼만 원. 자, 자, 요 가방, 요 가방도 있네요. 오, 지방시 상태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사용감 좀 있지만은 이 정도 메고 다니면은 뭐 훌륭합니다. 요거 지방시니까 삼만 원. 자, 요거 제목이 뭔지 모르겠네. 안에 열어봐야 되겠는데, 안에 열어봐야 되겠고, 요거, 요것도 삼만 원. 예. 엠씨, 엠씨엠, 엠씨몽. 요거 만 원. 요거, 요게 뭔지 모르겠네. 어제 들어왔는데. 자, 이것도 삼만 원. 자, 티도, 자, 겨울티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겨울티. 요게 겨울티 아닙니까? 백구십오부터 백, 백, 백오, 백, 백오, 구십오, 백 이렇게 있습니다. 아, 블랙야크. 예. 구십오, 구십오. 어머나. 이건 또 뭐야? 가방. 허, 가방 멋진 거 나왔네. 이 가방이 뭐냐? 메트로시티 가방입니다. 여성용. 자, 이거, 이거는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한 오만 원 정도 드리겠습니다. 또, 좀 저렴한 거. 얘는, 얘도 메트로시티. 아가씨를 매는 거, 옆으로 매는 거. 이거는 삼만 원. 그 다음에, 자, 오늘 들어온 거. 목도리. 전부 다 밍크입니다. 밍크. 전부 다 집게 다 있고. 자, 이거 한 여덟 개 정도 되네요. 얘는 골라서 만 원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버버리 티 색상 이렇게 없습니다. 버버리 티 얘는 어 엑스라지 백오입니다. 백오인데 얘는 이만 원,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청바지도 오늘 들어왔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구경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어, 패딩은 백까지만 있고 백오, 백십은 없습니다. 그걸 참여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자, 티, 여름 티, 겨울 티 두툼한 거 많이 있습니다. 색깔별로 전부 다 전부 다 메이커 있는 거죠. 체아가 닥스고요. 그 다음에 가을 잠바. 자, 여기 가을 잠바 오늘도 막 다섯 개 나갔는데 싸게 드립니다. 그냥 가을 잠바 작업복을 입으시면 용접해도 빵꾸 안 나지요. 가을 잠바. 그 다음에 여름 티. 자, 여기 여름 티 엄청 많이 있습니다. 요 한 줄만 해도 한 백 벌은 되는데 저 안에 보면 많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전부 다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다 메이커 있는 겁니다. 메이커 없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무조건 삼천 원. 요 밑으로 쭉 여기 요쪽입니다. 자, 자, 여름 티입니다. 자, 체아가 닥스고 잘 찾아보면 버버리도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아주머니가 버버리 두 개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자, 겨울 겨울티 겨울티 요쪽에 자, 사이즈 맞으면은 거의 공짜식으로 오천 원씩 드립니다. 다 메이커 있는 겁니다. 뭐 이런 거 뭐 다 르꼬꾸 르꼬꾸 이런 것도 오천 원. 후드티입니다. 다 이거 르꼬꾸 오천 원. 다 오천 원입니다. 이 정도. 그 다음에 어, 골프 바지 이거 칠천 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몇, 아, 겨울옷 많지요. 자, 이거 어, 신창원이 입던 거, 허허, 미즈노 신창원이 옷 입던 겁니다. 이거 혹시 모르겠네. 이거 신창원이 입었던 거, 신창원이 입던 거. 얘도 무조건 오천 원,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자, 오천 원이고, 자, 바지, 바지가 이십팔부터 이십칠, 삼십이 넘는 게 없어요. 많이 가져가서. 여기는 <clears throat> 요 밑으로 무조건 칠천 원. 칠천 원. 그 다음에 또 오늘도 뭐 이상한 게 많이 왔는데 이 안에 뭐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구찌인데 이 안에 뭐 들은 걸 나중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안에 뭐 물건이 왔다 보니까 그렇게 왔는데, 남방 와이사스 이거는 요거 보시면은 무조건 오천 원. 자, 이것도 체아가 닥스입니다. 체아가 닥스고, 어, 오늘 들은 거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한 오백만 원짜리, 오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무엇인지 알죠? 커피 머신 메이커 이 안에 적혀 있네. 자, 메이커 이겁니다. 자, 오백오십만 원인데 빨리 오시면은 제가 싸게 드립니다. 자, 이거 실사용 된 겁니다. 아직도 싱싱하죠? 자, 아직도 싱싱하죠? 자, 라인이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라인. 쓰리 라인 별로 못 봤죠? 이건 중장비와 마찬가지입니다. 카페도 큰 데 쓰는 거지 작은 데 쓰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면은, 자, 거의 오백, 육백 가는 거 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물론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설치 별도입니다. 설치 별도 백오십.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지금 어제 아래도 얘기했지만은 참 남방도, 자, 폴로, 폴로 남방, 폴로, 그 다음에 막 등등 막 전부 다 폴로네. 이렇게 해가지고 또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은 여러분들이 어, 구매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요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꽉 들어 있습니다. 자, 현재 여성 패딩이 약 한 오백 벌 정도가 그 팔십오부터 구십까지 재고가 많이 남았네요. 올 겨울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막 원 플러스 원도 드리겠고 만원씩 드리긴 드리는데 잘하면은, 말만 잘하면 한 개 더 드립니다. 어차피 이거 내년까지 갖고 있으면은 재고가 남으니까 나만 손해죠. 나만 손해. 자, 빨리 치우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홍보하는 중입니다. 초린이 이거 채아가 뭐 나이키에 뭐 그 다음에 아디다스 뭐, 뭐 이런 거, 아, 뭐 나이키 새 거네. 이거는 새 거 스몰 사이즈 팔십오 뭐 많이 있습니다. 얘는 이거고, 자, 전부 다 푸마, 나이 푸마, 이거 다 오천 원입니다. 푸마고 폴로, 폴로 오천 원. 자, 추리닝 멋집니다. 아디다스. 그 다음에 르꼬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구매하셔서 오시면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옮겼는데 어, 한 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아까 소개 못한 거 소개 못한 거. 자, 골프 바지 요거 칠천 원. 칠천 원입니다. 골프 바지. 골프 바지 칠천 원. 아, 참, 이거, 요거 소개해야 되는데. 어, 어제 가져간 건데, 이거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거의 뭐, 거의 푸드카트. 이거 밀면집에 특히 쓰는 거죠. 거의 새 겁니다. 깨끗해요. 예, 푸드카트. 푸드카트 이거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은 백만 원이 넘는 건데 삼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푸드카트 깔끔하지요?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푸드카트 삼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자, 추리닝 바지 무조건 오천 원. 그 다음에 이 가방, 이 가방이 많이 손상됐네. 찌그러졌네. 손상된 건 아닙니다. 찌그러져 있고, 모자, 나이키 뭐 이런 거 삼천 원씩, 삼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바람막이 여자들 거, 자, 오십만 원 무조건 싸게 드립니다. 오십이만 하면 싸게 드립니다. 자, 요렇게 많이 있습니다. 바람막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패딩, 바람막이, 자, 아이들, 애들 거, 초등학생 일 학년짜리 거, 얘네들 오면은 하프로 드립니다. 오천 원씩 해서 드릴게요. 너무 많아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캐나다 구스다운 사용감이 있습니다. 이거 작업복 하시는 분들은 오세요. 이거 뭐 캐나다 구스다운 이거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백. 상태가, 상태가 별로 사용감 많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소개했다고 생각하고, 패딩 털 달린 거 저거 무조건 만원씩. 자, 골라 잡아 만원입니다. 사이즈 구십오, 백 배 없습니다. 백 원은 없습니다. 백 원은 없다 생각하시고 오시면 되고, 자, 와이타스, 그 다음에 남방, 그 다음에 저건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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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게 이름이 뭐? 자, 양복, 상의. 자, 이것도 전부 다 명품만 있습니다. 명품이란다. 자, 체아가 이런 겁니다.
채아가, 채아가 이런 겁니다. 콤비 이런 거는요, 하나 입으시면 좋습니다. 이거 만원씩 드릴게요. 여름, 여름, 여름 콤비도 있고. 자, 이 정도 같으면은 여러분들에게 충분하게 소개했다 생각하고, 자, 오늘은 약 십팔 분, 이십 분을 찍었는데 직원이 퇴근하려고 저 왔다 갔다 하시네, 자꾸. 자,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지만은, 자, 현재 요 우리 범어구제 명품관은 아침 열한 시 열다가 날씨가 추워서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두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기로 좀 변경했습니다. 자, 주소는, 주소는, 어, 범어 명품관 주소는, 아, 또 음악이 나오네. 아, 음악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저걸 못, 생각을 못했네. 아이씨.